Baradawi. Often Dalopa.
일요일 아침 6시
Payun. Taruga.
56분.
Gedna.
따뜻함.
Yarpanoosh.
오늘 출근 안 하지?
Rabla.
쉬고,
Shemba Bluff.
선혁이는 없고, 학교 안 가고.
Barton Koenig. Bloom Apologize.
이게 원래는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하려고 그랬던 건데 진통이 오고 이러다 보니까
Here Koi Rasi. Yam full step. Nibahana Trub.
걸렸어.
Shirsha Ribaur.
걸렸지.
Hanpe Debanahanu.
근데 뭔가 되게 화사하니
Us like Jeffna. Parsife Frobin. Skumba Plandi.
꽃밭이다, 집이. 좋은데? 오히려?
Shabini Janib. Yibs. Zrik.
이벤트 하고 나서 치우려고 그랬는데
Ensino Hard. Wabara Zimre.
그냥 둘까?
Enfian Sopa. Lahoin. Hanpe.
아니 뭐 그냥 둬도 될 것 같은데?
Banahanu. Yes, Ribalfa. Finaruja Sapa.
이게
Genuix Flan. Sabe. Oh, Rissa.
내 집인데 뭐.
Arglos.
<laughs>
Oh, Molish. Oh, Top Nate.
엄마가 반대하겠냐 뭐 하겠냐 월세기라냐 뭐냐. 어차피 내 집인데. 알콜 뿌렸어?
Fubane Skuma Halung.
새컴이라 아주. 애기 안 잔다. 나비 컸다. 처남도 오늘 숙제 중이구나.
Lentim
밥, 밥, 밥. 와이프 일어났는데? 밥 해주려고 그랬는데. 타이밍 완전 안 맞네.
Quimble. Nar. Naya Floof Muchi Pichi. Clevite Demiscos. Parsife Frobin. Lemi.
근데 이벤트를 하는데
Lasha Fish. Uh-huh.
빤스만 입고 있으면 안 되지.
Lusabu. Gorpina.
옷 딱 입고
Zafui. Ah. Squarble Tarbahe Farbina. Prita. Nibahana Trouble.
처남한테 옷 주려고 옷 사갖고 왔는데 동전 처남 구워.
Skisna Ploshi. Brugi.
이거 주자. 뇌물.
Ooh. Frambir.
이벤트 도와주고 우리 육아도 함께 해주는 처남 뇌물입니다.
Faya? Oberoi. Mm-hmm.
한번 입어봐. 빨간 코트 어때? 야, 잘 어울린다. 괜찮은데?
Aha.
가을에 입기 좋은데 이거. 밥을 처남이 좀 해줘.
처남이 밥 차려주고. 얘네 어디 갔어? 얘 어디 있어? 아, 여기서 자고 있어? 밤에 자야지. 너는 왜 지금 자?
<laughs> Noosh, noosh. Hey.
와이프한테 옷 좀 주고.
Huh. Kubaba.
여기 있다.
Philan Flarben.
선물하기. 여보 고마워. 그래.
Bukwam Sawubi.
Aww.
수고했어. 그래.
Nibahan.
한번 입어봐봐. 보자, 어떤가 한번. 입기. 보자. 오! 이쁘다. 어울린다, 어울린다.
Lamina Galpa Watini.
Oh, Quapo.
둘이 잘 어울리는데?
Oh.
의상이? 같이 사진 한번 찍어야 되니까
Ebony. Lumbic. Herno Usana Zarspa. Spama.
카메라를 삼각대 여기다 세우고.
Hey.
비켜봐, 비켜봐. 여기? 카메라 올리고 둘이서
Hey. Huh.
그 옷 입고 같이 찍자고. 자리가 너무 좁아? 그런가? 다시 한번. 여기가 꽃밭이라 이쪽에서 찍어야 좋은데.
Zimzay.
아, 자리가 안 되네. 이 꽃을 좀 치워볼까? 일쪽으로? 뒤로 당겨서? 아니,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얘네 왜 자꾸 자? 너는 밤에 안 자고 왜 이벤트 하려고 그러니까 자꾸 자.
Kippo. Uh-huh.
어? 그래도 안 되는구나. 한 번만 더 해봐.
Ah, new beam.
그래, 안 돼? 에이, 그러면 반대로 얘를 이쪽에 놓고 집에서 하기가 힘든, 여기 하면 되나? 아, 일단 해봐. 되나? 안 되는구나. 아, 그래?
밖에다 해놔야겠네. 밖에서 찍고 싶지 않았는데.
Mavadi.
밖에서 찍으려면 이거를 밖으로 빼야겠는데?
<laughs> Skum.
하트.
Lufa Moreni. Luma Palachop. Nova Afu.
하트가 아닌 것 같다. 잠깐. 더. 됐다? 얘를 요렇게. 여기는 괜찮겠지? 나와봐봐.
Oh. <laughs>
<laughs> 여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
Oh.
어머! 근데 다리털이. <laughs> 아니, 옷은 예쁜데.
Select Lumbar. Hard.
아, 그새 밤 됐어?
Roy Bibahana.
Sabine.
아, 이거 아니야.
Perenza.
지금 찍지 말자. 밤이야, 밤. 이거 준비하다 밤이 돼버렸네?
Zapava.
키보드도 샀었는데. 맞다. 아, 이런 게 또 그렇구나.
Zarishi. F yo. Skip Rao.
여기서
Miranai Kanku. Miranai no.
처남이 찍어주는 걸로 연주하고 사진 찍기. 일로 가서? 아, 그 옷 입어야지. 아니, 아니, 이거 말고. 잠 기다려봐. 사준 옷 그거 입어야지. 그리고 처남이 찍어줘야지. 주아는 여기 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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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laughs> 그게 아니고. <laughs> 그래, 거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아, 구경하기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처남이 여기서 찍어주고 이렇게. 아니, 그 옷을 입어야지. <laughs> 그게 아니고. 의상을 입은 상태에서 이렇게 보고 찍고 그렇게 돼야지.
Ah.
아, 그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일단 그럼 그래, 한번 찍자. 별 수 없다.
Ah.
얘가 구경하기 이렇게. 옷은 안 입어? 다리 털 밀어야겠다. 졸려서 안 되겠구나. 그냥 자자. 졸려서.
Wasa Bamwosa.
처남도 자고. 이게 이벤트라는 게 하루에 그냥 끝나는 건 줄 알았는데 안 되네. <laughs> 내일까지 해야 되는구나 이게. 아직 커플링도 못 줬는데.